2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은 건물 옥상에서 질량이 같은 물체 AB를 같은 지점에서 차례로 가만히 놓았을 때 A와 B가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A가 지면에 도달하기 전까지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공기 저항은 무시한다. 기역 A와 B의 속력차는 일정하다. 속력차는 떨어뜨리고 나서 지금 A가 어느 정도 간 다음에 B가 떨어지죠. 떨어지면 여기서 이제 A의 속도는 V0, 속도가 늘어나가지고 V0라고 하면 떨어진 순간에 여기는 V가 0이라고 합시다. B는 V가 0이고 A가 VB는 0이고 이 지점에서 VA가 V0라고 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늘어나는 속도는 일정하죠. V는 GT로 늘어나니까. V는 GT만큼 늘어나니까. 델타 V는 GT만큼 늘어나죠. 그러니까 늘어나는 속력은 일정한데 원래 속도 차이가 그대로 유지되겠네요. 그래서 1번은 맞습니다. 식으로 한번 써본다면 VA는 그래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VA는 V0 플러스 GT고 VB는 시간이 지나면 처음에는 0이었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VB는 GT가 되겠죠. GT. GT가 되니까 차는 V0로 일정하게 유지되겠습니다. AB 사이 운동에너지 차는 일정하다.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이 되니까 이걸 제곱하면 VA 제곱 마이너스 VB의 제곱하면 일정할 수가 없겠죠. 운동의 차가 GT 제곱은 제거되더라도 상수항이 남기 때문에 운동에너지 차가 점점 증가하겠습니다. 증가. 이렇게 한번 실제로 계산 한번 해보면 델타 EK는 2분의 1 m VA 제곱, VA 제곱이면 VA가 얼마죠? VG V0 플러스 GT의 제곱 마이너스 GT의 제곱, G제곱 T제곱. 이렇게 하면 당연히 1차 항이 남으니까 비례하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AB 사이의 거리는 증가한다. 거리는 이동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디귿번에 니은이면 디귿번에 이동거리 SA는 어떻게 돼요? V 식에 따르면 V0t 플러스 2분의 1 AT 제곱이고 SB는 초속도가 없으니까 막 놨으니까 2분의 1 GT 제곱이 되겠죠? 2분의 1 GT 제곱. 2분의 1 GT 제곱. 그래서 SA 마이너스 SB를 하면은 V0t가 나오겠죠. V0t. 시간에 따라서 거리가 증가하겠죠. 증가한다. AB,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4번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보면은 AB의 속력차는 처음 떨어뜨릴 때도 늘어나는 속도가 같기 때문에 처음 속력차가 유지가 되고 운동에너지 차는 같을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V0 플러스 V고 늘어나는 델타 V고 A는 B는 델타 V만큼 늘어나니까 그 한 값이 제곱을 해버리면 제곱값이 비교가 되기 때문에 차이가 늘어나겠죠. 거리는 일정하다. 거리는 증가하겠죠. 해보면 처음 속도가 계속 유지되 처음 속도에 곱하기 t만큼 증가하겠습니다. 3번을 보면은 가는 전동기가 수평면에 정지해 있던 물체를 연직 방향으로 끌어올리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그림 나는 가의 물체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전동기가 0초부터 5초까지 한 일과 5초에서 8초까지 한 일은 같다. 나에서 속력 V는 단중력과 속도는 10m/s 제곱이고 모든 마찰과 공기저항, 주례의 질량을 무시한다. 나의 속력 V를 구하면 조건은 이거죠. 전동기가 0에서 5초까지 한 일과 5초에서 8초까지 한 일은 같다. 5초까지는 속력이 이렇게 늘었는데 8초는 속력이 일정하고 등속 운동을 하고 했으니까 이동 거리가 8초까지는 힘 곱하기 이동 거리가 되겠죠. 5에서 8초까지 한 일은. 그래서 되는데 여기서 그래서 문제를 풀려면 0에서 5초까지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이 뭐하고 같냐면은 5에서 8초 사이에 8초까지 한 2라고 같겠네요. 한 1. 뭐가 한 일이냐면 5에서 8초까지 전동기가 한 2라고 같죠. 한 2라고 같다. 그래서 물론 0에서 5초까지도 일을 해줬지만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은 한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은 2분의 1 mv 제곱, 운동에너지에다가 속도가 v가 됐으니까요. 2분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에다가 그 다음에 potential 에너지 증가량, 그러니까 mg 운동에너지 같이 증가하니까 이걸 해줘야 되겠네요. Potential 에너지 증가량은 mg 곱하기 이동거리가 여기 되겠네요. 이동거리가 이거. 그러면은 여기가 어떻게 될까요? 2분의 5v가 되겠죠. 5v. 삼각형의 면적이 2분의 5v. 여기 이동거리가 2분의 5v고 얘는 3v가 되겠네요. 3v. 그래서 mg 곱하기 2분의 5v는 뭐하고 같냐면은 한 일은 mg의 힘으로 들어올지, 등속도니까 여기는 등속도니까 mg 곱하기 3v가 되겠죠. 3v. 이동거리가 3v니까. 그래서 속도가 5초가 될 때까지는 등가속도 운동이고 이니까 힘 곱하기 역학적 에너지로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이 다 더해져야 되네요. 운동 에너지와 역학적 에너지, potential 에너지 증가량을 하고 여기서 한 일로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속력 V를 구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넘기면은 2분의 1 mv 제곱은 이쪽으로 넘기면은 2분의 5니까 2분의 1이 되겠네요. 2분의 1 mgh가 된다. 그러면은 2분의 1 m씩 지워지고 V는 넘어가면은 2분의 1 mg V가 되겠네요. H가 아니네요. V가 되네요. Mg G V. 예. 그러면은 V도 하나 지워지겠네요. 그럼 V는 G가 된다. G는 10이 되겠네요. 그래서 10m per sec가 나오겠네요. 즉 V가 10m per sec다. 그래서 0에서 5초까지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과 한 일이 같다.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은 운동에너지 플러스 증가량 플러스 potential 에너지로 증가량으로 해야 됩니다.